업그레이드 배틀 전용 요요로 윤종기에게 도전하라.
그때까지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았지. 근데 웬걸?
모여서 연습을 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공연을 짜봐야겠다. 원래 군대에서 전역하고 나면 뭐 해야지 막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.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잖아.
가끔 한 번씩 나오는 무슨 식용유 마신 아저씨 그런.
이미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그거는 알고 있었잖아요. 요요로 먹고 살 수는 없다는 걸.
솔직히 말하면 이제 내가 그동안 했던 것들을 누구한테 뺏기고 싶지가 않아요.
근데 공연을 계속 하고 싶다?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점점 어려워지고 있잖아.
내가 느끼는 거랑 그 형들이 느끼는 거랑 절실함이 다르니까 진짜 잘할 수 있는 다른 걸 찾아야겠다.
내가 관객 앞에 서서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요요밖에 없으면 불가능한 거죠.
이걸 가지고 뭔가 끝판을 깨볼 수 있지 않을까? 이제 걱정되는 거는 잘못돼서 내가 좋아하는 걸 하나를 또 잃어버릴까 봐.